자, 여러분들 지금 M 코인을 보시면은 지금 2월 6일 이후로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2월 6일에 비트코인이 대형 하락이 나오면서 소닉 SVM도 함께 흘렀다가 지금 저점 찍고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바로 며칠 뒤에 더욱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한 패턴이다라는 거죠. 제가 사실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 소닉 SVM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12월 말에 전부 다 연락드려가지고 이 목표 가격 말씀드리고 최소 20%씩 수익 내시고 다 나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 제가 한 달 반 정도 동안 이 영상 안 찍다가 최근에 다시 찍고 있는 이유가 있죠. 뭐냐면 이 소닉 SVM 코인이 이제 또 급등을 할 기회를 얻었기 때문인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선 여러분들께 바로 이 급등 타이밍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빠르고 간결하고 정말 긴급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내용이 첫 번째가 폭등 시점, 폭등 시점 알려드릴 거고, 두 번째는 목표 가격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냐면, 자, 바로 여기 있는 이 프로젝트 소닉이라고 작성이 되어 있는 이 소닉 SVM 재단에서 나온 문서를 발견했기 때문인데, 여기에 여러분들 폭등 날짜와 목표값, 파이널 펌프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전부 다 들어있다라는 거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문서를 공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 문서대로 사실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문서도 이 기간에 재단에서 발송이 되어서 실제로 1차 가격까지 올랐고 그 뒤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비트코인이 흐른다는 건 생각 못했는지 이 80원대 이상에서 급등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이 재단 문서가 딱딱 들어맞는 게 지금 여기서 급등 나오고 있잖아요. 80원대 위를 좀 사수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 같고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 다 공개를 하긴 할 거지만 지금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위해서 먼저 재단 문서에 나와 있는 폭등 시점과 목표 가격을 지금 그런 분들을 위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가 시간이 좀 부족하다, 빠르게 대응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거 보고 나서 바로 영상 끄셔도 되고요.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재단 문서 해석하고 각종 정보들 말씀드리는 시간까지 끝까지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2월달 저희 유튜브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100% 무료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전혀 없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 폭등 날짜, 재단 비밀 문서에 작성이 된 폭등 날짜와 마켓메이커가 설정한 소닉 SVM의 목표 가격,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1시간 내로 문자로 전송해 드릴 건데, 참여하시는 방법은 오늘 보신 영상 좋아요 꼭 필수로 눌러주시고 제 휴대폰 번호 010-2738-2581 휴대폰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소닉SVM 극비문서 알고 싶으셔가지고 오셨구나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 시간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한 소식이 유출이 됐죠. 바로 여기 있는 소닉SVM 재단과 어떠한 마켓메이커 업체가 소닉 SVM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끌어올리자라는 그런 내용이 포함된 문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날짜까지 펌핑을 시키자라고 이제 약속이 된 문서다라는 거예요. 이게 작성된 시점은 바로 2025년 12월 22일입니다. 이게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고 소닉 SVM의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어떠한 구간에 조정을 시켜달라라는 요청이 재단에서 마켓메이커에게 요청이 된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 계약이 되어 있는 이 최종적으로 계약된 가격만 알 수 있다면 누구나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1차적으로 약속을 했던 금액이 0.1달러입니다. 소닉 SVM의 0.1달러를 보시면 144.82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0.1달러가. 자, 그럼 실제로 최근에 이 소닉 SVM이 급등이 나왔었던 바로 이 구간 1월 7일과 1월 8일의 가격을 보면 여기 보십시오. 고점이 정확히 146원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그 문서를 신뢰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심지어 그 문서가 작성이 돼서 마켓메이커에게 보내졌을 기간은 바로 여러분들 이 기간입니다. 불과 2주일 만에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지금 내려와 준 모습이고요. 우리가 바로 이 2차 가격만 알 수 있으면은 다시 한번 소닉 SVM을 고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계약을 한 이 가격까지 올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 마켓메이커라는 게 뭐냐면 특정한 코인 거래를 원활하게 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사람이에요. 쉽게 말해가지고 이제 마켓메이커가 그 코인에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급등이 나오거나 급락이 나오거나 이런 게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원래 매수랑 매도만 하면서 여기에 차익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데, 가끔 막 부정적으로 하는 업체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메이커들은 범법 행위는 저지르지 않고 오로지 매수 매도 차익으로만 수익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이 자산의 유동성을 공급을 해서 급등 수익을 만들어주는 그룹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거기에 바로 이 문서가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 작성이 되어 있는 이 날짜에 맞춰서 이 금액대에 매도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진정한 고점 수익을 내는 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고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문서 자체를 모르니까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걸로 수익이라는 걸 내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홍보도 자연스럽게 해주실 거잖아요. 저희는 이거를 지금 좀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 극비 문서를 지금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은 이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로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소닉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소닉 혹은 SVM까지 작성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모자이크가 사라진 극비문서 원본을 여러분들에게 차례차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대에 매도부터 걸어두세요. 그러면 확실하게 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구독자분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는 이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닉SVM 영상 여기서 일단 빠르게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 친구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